제모기 추천! V703 추천 가성비 최고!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이번에 4in1 전기 레이디 면도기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무선으로 사용할 수 있으니 너무 편리하고 고속 충전 기능 덕분에 금방 충전이 완료되더라고. 다리의 체모도 깔끔하게 정리해줘서 매우 만족스러워. 배터리가 51 90분이나 가니까 여행에서도 유용할 것 같아. 여성용 선물로도 딱 좋은 제품이라서 친구에게 선물하려고. 너무 좋아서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온라인 쇼핑몰에서 3in1 충전식 여성 제모기를 발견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이건 진짜 다기능이라 다리부터 비키니까지 완벽하게 관리 가능해. 스테인레스 스틸 블레이드 덕분에 부드럽게 면도가 되고 고속 충전으로 90분 동안 사용할 수 있으니 여행에도 완전 짱이지. 포장 상태도 괜찮고 가격 대비 품질도 무난해. 큰 기대는 하지 않아도 사용할 만하니까 여름 준비 위해 하나 사두는 게 좋겠어. 너무 좋아서 마음에 드니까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VGR에서 나온 5in1 전기 제모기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최대 30개의 핀셋으로 제모가 너무 잘 되더라고. 충전식 배터리로 한번 충전하면 90분이나 쓸 수 있어 이동 중에도 완전 편리해. 게다가 다양한 노즐이 있어서 얼굴, 다리, 비키니 라인까지 다 커버할 수 있어. IPX4 방수 기능 덕분에 헹구기도 쉬워서 관리가 간편하다는 점도 좋음. 정말 이 제품은 모든 여성의 필수템이라 생각해. 마음에 드니깐 별 5개.